지금 보시는 이 사진, 믿기 힘드시겠지만 생후 몇 개월 된 아기 강아지입니다. 딱딱하게 굳어버린 피부, 퉁퉁 부어올라 앞조차 볼 수 없는 눈, 마치 돌덩이처럼 변해버린 이 작은 생명체는 차가운 현관 앞에 홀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름조차 없던 이 아이에게 남은 건 고통스러운 숨소리뿐이었죠. 발견 당시 녀석은 온몸이 옴 진드기로 뒤덮여 있었고, 심각한 영양실조로 체온조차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무 늦은 게 아닐까. 하지만 그때 운명처럼 한 수의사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올리베로 선생님이었죠. 병원으로 이송된 녀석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올리베로 선생님의 따뜻한 손길이 닿자 녀석은 안도한 듯 가만히 몸을 맡겼습니다. 선생님은 녀석에게 폴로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스페인어로 병아리라는 뜻이었죠. 약해 빠진 모습이 안쓰러웠기 때문입니다. 치료는 쉽지 않았습니다. 매일 약을 바르고 따뜻한 스웨터를 입혀 체온을 지켜야 했습니다. 폴로는 너무나 작고 약해서 밤새 숨이 멈추지는 않을까 선생님은 잠을 설쳐야만 했죠. 하지만 폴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의 사랑을 먹고 하루가 다르게 눈빛이 살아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몇 달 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세요. 아까 그 돌덩이 같던 강아지가 맞나요? 복실복실하고 윤기 흐르는 흰 털, 장난기 가득한 눈망울. 임시 보호로 시작했던 인연은 결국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올리베로 선생님은 폴로를 다른 곳으로 보낼 수 없었습니다. 폴로가 이미 그녀의 마음속 깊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이죠. 죽음의 문턱에서 구조되어 이제는 침대 한가운데를 차지하고 자는 집안의 왕이 된 폴로. 사랑이 만든 가장 아름다운 기적. 폴로의 행복한 견생, 이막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